네, 이번에는 실습 세 번째 콘텐츠 제작 일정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표로서만 데이터베이스가 좀 구축이 되어 있는데요. 노션의 다양한 보기들을 활용해서 표에서 기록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들을 다양한 형태로 변경을 해보면서 노션 데이터베이스의 진가를 한번 맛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노션의 표보기로 데이터베이스를 세팅하는 게 가장 우선시 되어야겠죠. 먼저는 데이터베이스 제목이 잘 세팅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속성들의 특징에 맞게끔 제작이 되어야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채널 같은 경우에는 선택 속성을 활용해서 제작을 했고요. 주제는 텍스트로 적을 수 있게끔, 담당자는 여러 명일 수 있는 경우를 활용해서 이 다중선택 속성을 활용해서 제작을 했고요. 게시 예정일은 날짜 속성, 상태는 상태 속성, 참고 링크는 링크 속성을 활용해서 만든 거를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를 보기 좋게끔 다른 보기의 형태를 활용해서 만들면 좋겠죠. 먼저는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보기들 중 제가 보드 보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콘텐츠 제작 일정표라는 데이터베이스 제목 옆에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보드를 눌러주게 됩니다. 여기 있는 보드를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 보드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세팅이 우선적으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여기 노션 데이터베이스 설정을 누르면은 여기 레이아웃과 속성 표시 여부가 있죠. 우리는 이 제목 속성에서 기준이었던 속성들, 이 속성들 중에서 어떤 것들을 보여줄지를 선택하겠습니다. 설정에서 속성 표시 여부를 선택을 하고요. 내가 어떤 속성을 표시하고 싶은지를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담당자랑 여기 참고 링크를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속성들을 켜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레이아웃에 대한 설정을 하기 위해서 속성 옆에 여기 있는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레이아웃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는 내가 원하는 카드의 크기와 형태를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카드 크기는 저는 작게로 설정을 하고요. 열 배경색은 현재 켜져 있는데 껐다 켰다 해보면서 원하시는 스타일에 맞게끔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열 배경색을 켜는 걸 좋아해서 저는 열 배경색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보드 보기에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보드 보기는 하위 그룹화라는 설정이 가능합니다. 보드 보기의 하위 그룹화를 통해서 상단의 그룹화 말고 옆에서도 그룹화를 한 번 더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위 그룹화를 한 번 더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하위 그룹화의 기준은 채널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저희가 앞서서 이 표에서 선택 속성으로 만들었던 이 채널에 대한 부분이 보드에서도 나오게 되죠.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블로그를 활용해서 만들고 있는 콘텐츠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상태의 순서를 바꿔주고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 상단에 그룹화를 타서 다시 보게 되면은 이 정렬에 대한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수동 값들을 조절해주면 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상태 없으면 꺼도 되고요. 네, 편집 중 게시 완료 순서대로 좀 잘 되어 있긴 하네요. 여기 만약 순서를 바꾸고 싶다면 이렇게 드래그 하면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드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카드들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옮겨줄 수도 있어요. 여기 있는 세 페이지 사이에 이렇게 드래그하면서 상태를 직관적으로 이렇게 변경해 줄 수 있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드 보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캘린더 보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보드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캘린더를 눌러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역시나 캘린더 보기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노션에 있는 설정을 누르고요. 가장 먼저는 이제 캘린더에 대한 속성 표시 여부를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카드에 대한 정보를 바로 보기 위해서 조금 움직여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설정에서 속성 표시 여부에서 어떤 속성을 켤지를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에서는 채널과 상태를 한번 켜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보드에서 원하는 정보가 이렇게 보여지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이아웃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캘린더의 표시 단위가 뭐 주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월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월의 형태로 표시를 할 거고, 페이지 보기 선택 같은 경우에는 현재 중앙에서 보기로 되어 있는데, 중앙에서 보기는 이렇게 눌렀을 때 가운데에 나오게 하는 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중앙에서 보기를 해도 되고요. 사이드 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옆으로도 나오게끔 됩니다. 원하시는 거에 맞게끔 설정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기본적인 속성인 중앙에서 보기로 일단 선택을 해두도록 할게요. 캘린더 보기의 장점은요, 이 캘린더의 카드를 움직여서 날짜를 쉽게 변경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날짜를 변경해 줄 수도 있고요. 일정 관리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이 일정을 조금 뒤로 미루고 싶다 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캘린더 보기에서 날짜를 이렇게 변경하게 되면은 당연히 표에서도 해당 부분에 대한 정보가 날짜가 변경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리스트 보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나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리스트를 눌러서 새로운 보기를 만들어 볼게요. 리스트는 되게 깔끔한 형태의 보기로 만들어지는데요. 이 역시나도 동일합니다. 여기에서 속성 표시 여부에서 내가 어떤 속성을 켜줄지를 선택을 해볼게요. 예를 들면 저는 이번에는 담당자를 한번 켜볼 건데요. 담당자의 순서를 좀 바꿔서 위로 올려볼게요. 그럼 이렇게 담당자와 이렇게 상태가 연달아서 보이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리스트 보기도 저는 그룹화를 조금 많이 활용을 하곤 합니다. 그룹화를 활용하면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저는 그룹화, 이번에는 제가 담당자를 다시 한번 그룹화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담당자를 그룹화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담당자별로 어떤 업무를 해야 되는지가 보이게 되죠. 여기에는 정보가 좀 겹치니까요. 속성 표시 여부는 제가 담당자 말고 채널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설정하면은 조금 더 데이터베이스를 효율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형태의 보기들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가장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이터베이스의 표의 기준이 잘 잡혀 있고 이 표 옆에 플러스 버튼을 추가하면서 나의 목적에 맞게끔 보드를 추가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내가 데이터베이스를 표의 형태로만 보고 쓰는 것이 아니라 목적에 맞게끔 보드로서도 데이터베이스의 상태를 쉽게 변경해 줄 수도 있고, 캘린더에서는 날짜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고, 리스트에서는 담당자별로 어떤 업무를 할 수 있는지 또 해야 하는지를 볼 수 있게끔 목적에 맞게끔 쓰기 편하게 만들어지니까요. 이 데이터베이스 보기 다양하게 만들어 보시면서 내가 쓰는 노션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실습 세 번째 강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